국장님, 저희가 바로 본론으로 시작하면서 제아페 얘기만 굉장히 많이 했는데 현재 국장님 하시는 일이 정확히 뭡니까?
네.
<laughs>
<laughs> 저희 팀의 이름, 지금 현재 이름은 크리에이티브 랩인데요.
음,
그전에는 corporate branding 팀이었어요.
음,
그러니까 저희 회사를 브랜딩하는 팀.
음,
저희 회사가 국내외에서 이 회사는 이렇게 멋진 회사야.
음,
이 회사하고 일하면 굉장히 좋은 일들이 생길 거야.
음, 음,
라는 회사를 브랜딩하는 일이고요. 그거를 무엇을 통해서 하느냐. 광고제에서 수상해서 이 수상을 통해서 우리 크리에이티브력을 입증하고 좋은 캠페인을 만드는 것을 널리 널리 알리는 그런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간단하게 말하면 광고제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한마디로 이제 어워즈 전문가라고 할 수 있죠.
네.
그래서 제일기획이 직접 주최하는 제아페도 하시지만 제일기획의 많은 현업 광고인들이 만드는 광고 또는 커뮤니케이션 이런 것들을 칸이라든가 스파이크 아시아라든가 굉장히 많은 해외 광고제에 출품도 하잖아요.
네.
그 얘기도 좀 해주시죠.
우리나라 그 광고 업계가 해외 광고제에 출품을 적극적으로 한 게 그렇게 오래되지는 않았어요. 국내 비즈니스 중심으로 하다가 해외 비즈니스를 이렇게 좀 하다 보니까 해외에서는 우리 광고회사들이 그리 많이 알려지지 않았고, 근데 거기에서도 광고주 개발을 해야 되는데 우리 이름을 알리려면 그냥 맨땅에 헤딩하는 것보다 칸에서 우리가 상 받은 회사야 이러면 바로바로 끄덕끄덕 할 수 있게 되는 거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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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해외 비즈니스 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툴이 될 수 있는 게 되다 보니까 한 10여 년 전부터 굉장히 열심히 출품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과들을 좀 만들어냈고, 그래서 이제 해외에서도 이제 뭐 제가 매년 광고제를 가서 보면 제일 월드와이드에서 왔어 이러면 예전하고는 다르게 말 한번 붙여보고 친한 척하고 그러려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졌어요.
<laughs> 예.
그게 이제 결국은 우리가 해외에서의 비즈니스 기반을 좀 더 이렇게 다져가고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이게 타 광고 대행사에는 어워즈 전문 담당하시는 분이 없잖아요.
전담자는 아직은 없는 걸로 알고 있고요.
음,
해외에는 뭐 에이전시들에는 어워드 매니저들이 좀 있고, 그리고 이제 바깥에서 이제 광고제 관련된 그 이제 컨설팅을 해주는 어워드 컨설턴트들이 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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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그러면은 이게 이제 국장님이 국장님의 작품을 출품하는 건 아니고 제일기획의 임직원들이 열심히 고안해낸 아이디어들을 출품하는 건데 그 출품하시는 거에 대해서 컨설팅을 해주시는 거잖아요, 말하자면.
네, 맞습니다.
그 과정 좀 말씀 좀 해주시죠.
과정이 굉장히 긴데.
<laughs> 원래도 만연체니까 <laughs> 편집을 믿고.
아주 간단한 제일 중요한 부분부터 말씀을 드리면 제작 쪽에서 출품하고 싶은 게 있다. 그러면 갖고 오죠. 요거를 어떻게 포장하면 심사위원들한테 어떻게 보여주면 수상의 확률이 높아질까에 대한 조언을 좀 해드리고요. 요즘 이제 광고제가 그 부문이 굉장히 많거든요. 깐의 경우에는 올해 이제 29개 부문에 600여 개, 거의 650개 카테고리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를 출품하실 분들이 그 650개 카테고리를 다 살펴보면서 이 작품을 어디에다가 출품을 할까를 고민하기가 굉장히 힘드시거든요. 그러니까 저희가 그거를 다 공부를 해서 이런 캠페인은 여기에다 넣는 게 더 그 수상 확률이 높겠습니다. 아니면 이거 조금 남들이 잘 많이 안 넣는 카테고리인데 요 요소는 이 카테고리에 잘 맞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잘 맞는 카테고리들을 골라서 조언을 해드리고 거기에 또 협의를 하고요. 그래서 그 출품에 필요한 자료들을 이제 만들어 주시면 실제로 이제 출품하는 작업까지 그렇게 하는 게 출품 관련해서 가장 중요한 핵심적인 그런 과정이고요. 처음에 광고주 제안할 때부터 이게 아, 요거는 이 아이디어의 싹이 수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 라는 생각을 갖고 찾아오시면 처음부터 어떻게 자료들을 좀 축적을 해가고 그리고 이 방향을 만들어가는 데 있어서 광고주가 요청하는 부분, 광고주가 아, 이거 이 부분은 좀 버리고 싶어 뭐 이런 부분들이 분명히 생기거든요. 아이디어를 실행하다 보면 그런 부분들에서 꼭 지켜갔으면 하는 부분, 그리고 이 부분은 좀 버려도 되겠다라고 하는 부분, 그런 부분들을 지속적으로 이야기해 가면서 그런 부분도 좀 조언을 드립니다. 그렇게 되면 아무래도 실제 출품하기 전에 출품 자료를 만들고 패키징을 할 때 훨씬 더 효과적으로 그리고 깔끔한 패키징이 될 수가 있죠.
지금 국장님이 말씀하신 거는 광고 현업뛰시지 않은 분들은 이해하기 힘든 내용이거든요, 사실은. 근데 제가 이제 제 사례를 통해서 쉽게 좀 이해하실 수 있게 설명을 드리자면, 제가 2016년, 2017년에 코카콜라에서 하는 모두의 올림픽이라는 캠페인을 깐느에 출품하고 싶다고 <laughs> 네, 국장님께 컨설팅을 받은 적이 있죠.
무료 컨설팅을 <laughs> 회사에서 알아도 되나?
<laughs> 그러면
<laughs>
국장님은 이제 그걸 가지고 어느 부문에 출품하면은 그래도 수상 가능성이 높일 수 있을까? CSR에 집어넣을지, 이런 부문들을 알려주시는 거죠. 그러니까 회사에서도 어떤 출품을 하겠다 그러면은 부문 선정이 굉장히 중요한 거죠.
네.
이거를 잘 모르시는 분들은 아, 크리에이티브 좋으면 되는 거 아니야 라고는 하지만 사실은 어떤 부분에 응모하느냐에 따라서 수상 가능성을 높일 수 있고 그거에 대한 전략을 짜시는 게 김윤호 국장님이 하시는 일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좀 쉬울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이제 학교에서 뭐 대학밖에 졸업을 안 했지만 <laughs> 마케팅을 전공을 했는데 나름 마케팅 과목들은 열심히 공부했거든요.
네.
근데 그때 마케팅이란 거는 시장에서 죽을 만한 거를 살려내는 것이 아니라 시장에서 성공할 만한 제품이나 서비스를 실패하지 않게 하는 것이다. 저는 마케팅에 대해서 그렇게 생각을 했고요. 출품하는 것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해요. 수상할 만한 작품을, 수상할 만한 캠페인을 수상하게끔 만들어주는 것. 수상할 만한 캠페인인데 출품을 잘못해서 수상을 못하는 경우들도 있거든요. 수상할 만한 작품들을 수상하게, 그리고 더 잘 수상하게 하는 것이 제가 그 어워드 컨설턴트로서 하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공식적으로 corporate 브랜딩 팀 처음 출범했을 때 팀이 기록 한번 얘기해 주시죠.
<laughs>
원래 자랑에 굉장히 능숙하신 분입니다.
자랑을 굉장히 잘 합니다.
<laughs>
제가 어워드 일을 전담하게 된 건 2008년이었는데 2008년, 9년, 10년까지는 그냥 브론즈, 칸에서는 브론즈 하나로 이제 명맥을 유지를 했고요.
네.
그 이제 선지한 캠페인들 모집하고 사전부터 막 사전에 이렇게 조율하고 이런 작업들을 본격적으로 하고 그 결과들이 이제 확 터진 게 이제 12년도였어요.
그때.
예. 12년도에 칸에 가기 전에 저희 회사 선배 한 분이 올해 어떻게 될 것 같아? 이렇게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올해 글쎄요, 제가 골드나 그랑프리는 잘 모르겠지만 올해 두 자릿수는 받을 것 같아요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랬더니 그 선배가 거짓말하지 말라고. 그때까지 대한민국에서 두 자릿수로 상을 받은 회사가 없었거든요. 두 자릿수로 받아오면 내가 정말 크게 한턱 쏠게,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 해에 12개를 받았습니다.
대단하죠.
네, 엄청나게 받았고요.
<laughs>
그해 하반기에 제가 정말 전담 디렉터로 <laughs> 발령을 받고 지금까지 이제 이 팀을 운영을 하고 있어요. 그 다음 해에도 대한민국 최초로 타이타늄을 받았고요. 물론 그 해에는 생명의 달이라는 정말 걸출한 캠페인이 있었어요. 그 캠페인 덕분에 또 이제 최초의 기록을 세웠고, 그 이후에도 계속 본상 수상의 역사를 계속 이어오고 있습니다.
일반인들은 칸 영화제는 잘 알지만 칸 광고제, 칸 라이언에 대해서는 아시는 분이 좀 적어요. 근데 저희 채널은 일단 마케팅 브랜딩에 관심 있으신 분들이 주요 구독자이시긴 하지만 칸 광고제의 어떤 위용 좀 설명 좀 해주시죠.
사실 제가 이제 광고제 담당이라고 계속 말씀을 드리고 흔히들 광고제라고 부르시기 때문에 칸 광고제라고 아직 많은 분들이 말씀을 하고 계세요. 칸을 이야기할 때 저는 되도록이면 칸 라이언즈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2011년도에 칸이 광고라는 말을 버렸어요. 그러니까 그 전까지는 공식적인 명칭이 칸 라이언즈 International Advertising Festival이었거든요. 근데 2021년에 칸 라이언즈 International Festival of Creativity로 공식 명칭을 바꿨어요.
몇 년도에?
2011년도에.
11년도. 네.
예. 이미 10년이 지났죠. 그때 사실 그 전부터 그런 조짐은 있었어요. 그러니까 테크에 대해서 평가하는 이노베이션이라는 부문이 생겼었고, 뭐 PR 부문도 생겼고, PR은 뭐 광고의 인접 부문이긴 하지만 PR 부문, 뭐 다른 이제 여러 가지 부문들이 생겨서 그런 조짐들이 좀 있었는데, 그렇게 광고라는 말을 버리고 creativity의 축제로 바꾸고 나면서 지금은 헬스, 그 다음에 엔터테인먼트도 있고, 그 엔터테인먼트 안에는 뭐 뮤직 이런 것도 있고요. 굉장히 많은 부문들이 생겼어요. 그래서 이게 광고의 영역만이 아니라 크리에이티브의 영역을 이제 모두 다 포괄하고 있다. 그런데 다시 생각해 보면 광고도 기존의 광고 영역에서 그 바운더리가 점점 넓어져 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뭐 지금 테크 이야기하고 있고 퍼포먼스 마케팅 이야기하고 있단 말이죠. digital transformation 얘기하고 있어요. 그런 것들로 광고의 영역도 넓어져 가고 있고 그것보다 더 빨리 칸은 영역을 넓혀가고 있어요. 그리고 이게 지금 최근에 이제 출품작들 수를 보면 한 3만 점 정도가 되거든요. 3만 점 정도가 되는데 그 중에서 수상작 수만 보면은 사람들이 뭐 상을 이렇게 많이 받아? 그래서 한 1,000개를 줘요. 많이 준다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그게 1,000개가 3만 개를 보면 3.3%.
그렇죠.
네. 3%에서 max 4% 정도밖에 상을 못 받아요.
거기다 또 출품하는 작품들은 나름 자국 내에서든 그 대행사에서든 굉장히 잘했다고 생각하는 걸 내는 거니까.
네. 네. 그쵸. 그런 것만 내는 거니까 3% 안에 들어가는 건 정말 어려운 일이고요.
네.
그냥 뭐 3%라고 해도 별로 이제 감이 안 오실 수 있는데, 돈으로 얘기를 해보면, 돈으로 얘기를 해보면 3만 점이고, 이게 부문마다 조금씩 다르긴 하지만 출품료가 100만 원에서 150만 원 정도?
<laughs> 네. 숫자로.
그다음에 마감까지 가면 거의 200만 원도 해요.
음,
잘라서 이제 100만 원이라고 봅시다.
음.
100만 원에 3만 점 그러면 얼마죠?
문송합니다.
300억, 300억.
<laughs>
아, 출품료만 300억이에요. 거기에 오는 사람들이, 참관하는 사람들이 한 해, 뭐 물론 작년하고 재작년은 온라인으로 하고 아예 이제 재작년은 아예 개최를 못하고 작년에 몰아서 온라인으로 했지만 그 전까지 참관하는 사람들이 10,000명 정도가 돼요.
음, 그렇죠.
그러니까 15,000명 정도. 근데 15,000명 정도에서 뭐 무료고 뭐 초대하고 이런 사람들 빼면 유료 관람객이, 유료 참관객이 10,000명 봅시다. 거기 참관료가 얼마인지 혹시 아세요?
안 가봐서 모르겠어요.
5일 동안 합니다. 5일.
<laughs>
5일 동안 페스티벌 하는데요. 참관료가 우리 돈으로 약 500만 원 정도 합니다.
이렇게 가서 보는 것만으로도 사실 큰 공부가 되니까요.
예, 보고 그 다음에 세미나들 수백 개 있거든요.
음, 음.
세미나하고 더 중요한 거는 현지에 정말 전 세계에 난다 긴다 하는 이 마케팅 커뮤니케이션의 관련자들이 다 모여 있단 말이죠.
그러죠. 그러죠.
그들하고 네트워킹 할 수 있는 기회예요.
음,
한국 사람들은 아직 네트워킹 하는데 굉장히 약하지만 이 서양의 문화들을 보면 그들은 이 파티, 네트워킹 이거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고 비즈니스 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요소죠. 그러면 보세요. 출품료랑 참관료만 해도 800억이에요.
음,
얼추 이것저것 더하면 한 1,000억 규모인 거죠.
음,
일주일 동안 하는 행사가 1,000억짜리다.
음, 음.
좀 감이 오시나요?
나눕니다.
안 오세요?
네.
너무 커서?
너무 커서. 너무 커서.
<laughs> 네.
저는 개인적으로 국장님이 칸 가는 거를 되게 좋아합니다. 왜냐면 제가 자석을 모으는데 <laughs> 갔다 오실 때마다 깐느 자석을 사다 주셔가지고 <laughs> 네, 종류별로 다 갖고 있습니다.
이제 더 살 것도 없어요. 네, 네. 네.
<laughs>